자, 이런 식으로 키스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키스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. 자, 배치 보시겠습니다. 지금 노란 공이 딱 쿠션이랑 풀어준 데 있어요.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칠만한 게 없습니다. 뭐 되돌아, 되돌아오기 각도도 한 요 정도 있어야 칠 수 있겠죠. 지금 이 상태에서는 너무 얇아요. 그래서 요럴 때는 요 공을 부딪혀서 그냥 키스를 냅니다. 키스를 내서 앞돌리기 형태로 해결을 하겠습니다. 당점은 그냥 대각선 회전 대략적으로 주시면 돼요. 열 시든 열 시 반이든 뭐 괜찮습니다. 그리고 두께가 저기 저 원포인트 정도 갈 수 있는 두께가 한 대략적으로 보니까 삼분의 일 정도 치시면 될 것 같아요. 너무 두꺼우면 짧아지겠죠? 자, 삼분의 일 정도 친다 생각하시고 부드럽게 쳐줍니다. 세게 칠 필요 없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키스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키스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결했습니다. 요거는 제가 실전에서도 많이 치고요. 공 잡혔을 때 많이 치는데 여러분들 요 정도는 있어요. 자, 지금은 제가 완전히 풀어진 상태에서 쳤는데 요 상태보다 약간 떨어져 있다. 그러면은 자, 두께를 조금 더 쓰시면 돼요. 요것도 가는 속도 있고 내 공도 가는 속도 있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앞으로 가서 쫑을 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아까 친 공보다 조금 더 두껍게 쳐주시면 돼요. 그거보다만. 그러면 키스를 이렇게 낼 수가 있습니다. 아, 안 맞았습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해결을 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